터널에선 추월을 못합니다.
스타트. 일 분밖에 안 지났다고.
어.
안개 지역입니다.
아, 소리 재밌구만.
꼭 이 카페 모이고 봐.
와.
내가 봤을 때는 주말마다 못 봐.
어,
여기 주말마다 모이는 이벤트예요, 내가 알기로는.
오, 오토바이 많다.
야, 오토바이 아마 알식스도 있어.
오, 저 안에 막 사람 봐봐.
드디어 덕유산, 덕유산 국립공원입니다. 무주 덕유산 리조트입니다. 지금 다 문 닫았죠. 모글 스크린 캠프 할 때는 하얀 나라만 운영만 했다고 하네요. 안타깝습니다. 확실히 제 폐장이다 보니까 지금 스키장들은 다 문을 닫았습니다. 만선에 대한민국 전국 스키장 최상급 중에 괴물경사도가 있습니다. 레이더스 상단 슬로프인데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안 열었어요. 스키어들이 불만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리고 모차르트 왈츠 카텐자도 문을 안 열었고요. 스키어들이 부영그룹 퇴진할 정도라고 하네요. 이 그 지금 스키장 관리는 부영그룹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부영그룹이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부영그룹 떠나고 다른 회사가 들어와라.
잦은 곳입니다.
그렇잖아. 만선은 그나마 있지만 설천이 이렇게 빨리 녹을 줄이야. 설천이 이렇게 덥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장수군 미세먼지 좋다고 나오네요. 웰컴 센터, 웰컴. 리조트 예약 그 체크인 장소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설천하우스, 만선하우스. 스키는 뭔, 뭔 스키야. 눈 녹았는데. 아, 아, 저, 저기, 레이더스 상단부, 우리나라 괴물경사도 하단은,
슬로프가 잘 이거 내 자세.
저기 이 코스는 루키힐 슬로프거든요. 루키힐은 지금 다 녹았고요. 레이더스 하단은 안 녹았어요. 와, 하단은 안 녹았네, 아예. 근데 야마가 슬로프 보세요. 지금 다 거의 녹았어요, 야마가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슬로프인데. 상단, 야, 하늘에서 떨어지네, 하늘에서. 미쳤네, 각도가. 국가대표들도 어려워하는데. 하단. 저기는 지금 삼 년째 안 열었어요, 저 여기. 삼 년째 안 열었어요, 삼 년째. 그리고 루키힐은 지금 나도 저기, 여기 한번 올라가고 싶은데 벌이 있을까? 이게 딴 벌들이 살고 있길래 이제 지금은 모르겠어요. 사월이니까. 저기 위는 저기가 프리웨이 슬로프인데 올해 시즌은 못 탔어. 레이더스 상단. 와, 각도가 미쳤죠. 레이더스 하단. 우리 야마가. 오케이. 상단. 와, 미쳤죠. 상단 봐봐.
음.
상단 보고 있죠? 어떻습니까?
아, 저기는 타면 안 되겠다.
미쳤죠?
어,
여기서 보는데 이 정도면 완전 절벽이지, 절벽.
그러니까, 와, 엄마 자국도 없이.
나 거기 탔는데 여기 하단 밑에까지 자빠졌어.
어,
난 중간까지는 다 내려왔는데 빙판이 미끄러졌어. 거기에 빙판이, 빈, 나 세 바퀴는 잘 내려왔는데 빙판이 너무 심했어. 거기가 내가 갈 때. 거기가 바람이 자주 분대. 여기 위가 자주 분대 바람이.
그렇게 생겼네. 치아 높잖아. 산, 아이,
내 올 시즌 안 열어서 삼 년 동안.
그러면 사람이 많이 다쳤다는 뜻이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무주덕유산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근데 야, 근데 사람들도 구경하러 왔어요 지금. 저기가 어... 네, 구경하러 오네 슬로우 사람들도. 아, 바람 보세요, 바람 보세요. 와, 피자 한식당. 슬로프 올라가 돌려나? 벌이 있을까 없을까? 예, 저희 풀들 잘 났죠. 어, 초중상급자는 그대로 그대로는 안 뗐네, 초급. 와, 근데 눈은 군데군데가 아니다, 있긴 있네요. 아, 여 저기 보이시죠, 그물망. 와, 그물망 많이 걷어놨네. 그물망 이제 다 철거됐고요. 아이씨, 무섭네, 씨. 아, 보... 어, 여기 눈 많이 남았네. 어, 여기가 도로네. 레이더 상단, 레이더 상단 신받네요. 레이더 상단. 와, 경사 미쳤어요.
음. 일찍 왔어가지고 눈 있으게 좀 올라가고 싶었는데 아쉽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천하우스입니다. 아, 다 녹았다, 다 녹았어 설천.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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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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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건 뭐야 이게. 곤돌라죠. 응. 미끄럽다. 스키는 풍자 안 찍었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어, 이제 간다. 어여. 아, 아따. 에이.
아이.
야, 그거 어디요?
아이.
이 플레이어에?
에이. 아. 아.